안녕. 오늘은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후 큰 위험에 처하게 된 이야기를 해볼게. 다윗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자 사울이 그로 군대의 장을 삼았어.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 여인들이 악기를 가지고 사울을 환영하며 노래했어. 사울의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사울이 이 말에 불쾌하여 심히 화내며 말했어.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에 더 얻을 것이 나라밖에 무엇이냐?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했어. 그 이튿날 하나님의 부리신 악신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자 사울이 가지고 있던 창을 수금을 타고 있던 다윗에게 던졌어. 하지만 다윗이 그 앞에서 두 번 피했어. 하나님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하자 사울이 그를 두려워했어. 사울이 그로 자기를 떠나게 하고 천부장을 삼았는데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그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했어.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했단다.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자 사울이 이를 이용해 다윗을 죽이려고 계획해. 사울의 신하들이 다윗에게 블레셋 사람의 양피 일백을 가지고 오면 왕이 사위를 삼겠다고 사울의 말을 전해. 다윗이 블레셋 사람 이백 명을 죽이고 그 양피를 가져오자 사울이 그 딸 미갈을 다윗에게 아내로 줄 수밖에 없었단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하자 사울이 다윗을 더욱 두려워해 평생 다윗의 대적이 됐어. 사울이 그 아들 요나단과 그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고 말했어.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좋아했기 때문에 그 말을 전해 다윗을 피신하게 했어.
요나단이 그 아버지 사울과 있을 때 다윗을 칭찬하며 말했어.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치 마소서. 그는 왕께 죄를 짓지 않았고 그가 왕께 한 일은 선합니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하나님께서 온 이스라엘을 위해 구원을 이루셔서 왕이 기뻐하지 않았습니까? 왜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리려 하십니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했어. 하나님께서 사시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알게 하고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했어. 다시 전쟁이 있어서 다윗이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이겼어. 그런데 어느 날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앉았을 때 하나님의 불의신 악신이 사울에게 내렸어. 다윗이 손으로 수금을 탈 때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 했어. 그는 사울의 앞을 피하고 그 창은 벽에 박혔어. 다행히 다윗이 그 밤에 도피했단다. 사울이 사자들을 다윗 집에 보내 그를 지키다가 아침에 죽이라고 했어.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말했어. 당신이 이 밤에 당신의 생명을 구하지 않으면 내일에는 죽임을 당할 거예요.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려 그가 도망갈 수 있게 했어. 미갈이 우상을 취해 침상에 뉘고 염소털 엮은 것을 그 머리에 씌우고 옷으로 그것을 덮었어. 사울이 사자들을 보내 다윗을 잡으려 하자 미갈이 그가 병들었다고 말했어. 하지만 사울은 그를 침상채 가져오면 자신이 그를 죽이겠다고 말해. 사자들이 집에 들어갔더니 침상에 우상이 있었어. 이것을 알게 된 사울이 미갈에게 화를 내자 미갈은 다윗이 자신을 보내주지 않으면 죽이겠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보내줬다고 거짓말을 했어.
다윗이 도피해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한 일을 다 말했어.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지냈어. 이 소식을 들은 사울이 다윗을 잡으려고 사자들을 두 번 보냈지만 잡지 못하고 사울도 갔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막으셨어. 다윗이 도망해 와서 사울의 아들이자 자신의 친구인 요나단을 만나. 다윗이 요나단에게 그의 아버지 사울이 이유 없이 자신을 죽이고자 한다고 말해. 요나단이 자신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지 못하게 하겠다고 약속해. 요나단은 다윗과 함께 자신의 아버지로부터 다윗을 구할 방법을 계획하고 확인할 수 있는 신호를 정해. 왕과 함께 해야 하는 행사에 다윗이 참석하지 않기로 하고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다윗에게 알려줘서 죽음을 피할 수 있게 하겠다고 했어. 그래서 다윗이 들에 숨었어. 월삭이 되자 왕은 평시와 같이 자기 자리에 앉았고 요나단은 섰고 다윗의 자리는 비었어. 하지만 그날에는 사울이 다윗에게 무슨 사고가 있어서 부정한가 보다 생각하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이튿날에도 다윗의 자리가 비어있자 사울이 그 아들 요나단에게 다윗이 식사에 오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물었어. 요나단이 사울에게 다윗이 베들레헴으로 가서 가족 행사에 참여하기를 자신에게 부탁해서 보냈다고 말했어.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냈어. 네가 다윗을 택한 것이 너와 네 어미의 수치다. 다윗이 땅에 사는 동안 너와 네 나라는 든든하지 못할 거다. 그러니 그를 내게로 끌어와라. 그는 죽어야 할 자다. 그가 죽을 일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행했습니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치려 하자 요나단이 그 부친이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함을 알고 심하게 화내며 식사 자리에서 떠났어.
아침에 요나단이 작은 아이를 데리고 다윗과 정한 시간에 들로 나갔어. 아이에게 달려가서 쏘는 살을 찾으라고 하고 아이가 달려갈 때 요나단이 살을 그 위로 지나치게 쐈어. 아이가 도착할 즈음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살이 네 앞에 있으니 지체 말고 빨리 달리라고 외쳤어. 요나단의 아이가 살을 주워서 주인에게 돌아왔지만 그 아이는 아무것도 모르고 요나단과 다윗만 그 일을 알았어. 요나단이 그 병기를 아이에게 주며 그것을 가지고 성으로 가라고 했어. 아이가 가자 다윗이 곧 바위에서 일어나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함께 울었어. 요나단이 다윗에게 말했어. 평안히 가라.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하나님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으로 들어왔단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 이어서 할게. 사랑해.